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이 새벽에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이십 장 십이 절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자기 생명을 사랑함 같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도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만 지금 다윗과 요나단의 대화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다윗은 지금 사울 왕으로부터 어, 죽음에 대한 위협을 굉장히 어, 긴박하, 긴박하고 또 위급한 그런 상황 속에서 어, 지금 요나단에게 대화를 나누고 있고, 이 요나단은 다윗을 사랑하고 또 좋아하는 그런 마음으로 다윗을 보호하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대화를 전개하고 있는데, 이 요나단은 아버지의 진의, 다윗을 정말 죽이려고 한다는 그런 생각을 갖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다윗은 실제로 자기가 사울 왕의 이 창의 던짐을 통해서 죽을 뻔한 고비를 몇 번씩 넘기잖아요. 음? 그런데 요나단은 그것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신이 확실히 알아보고 어, 너에게 얘기를 해주겠다 이렇게 에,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기 십이 절에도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어, 증언하시거니와 내가 내일이나 모레 이맘때 내 아버지를 살펴서 너 다윗에게 대한 의향이 선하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네게 알리지 않겠느냐. 음? 그러니까 지금 이 아버지의 마음이 어떤지 자신이 잘 살펴서 그것을 다윗에게 전해주고 다윗이 그 이야기를 듣고 그 다음 행동을 취할 수 있도록 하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나 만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하는데도 내가 이 일을 네게 알려주어 너를 평안히 어, 보내어 평안히 가게 하지 아니하면, 음? 아버지의 의도가 다윗을 해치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데 자신이 아버지의 말을 듣고 다윗에게 그 소식을 전해주지 않았을 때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전해주지 않는다면 여호와께서 나 요나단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기를 원한다. 참 이 요나단은 순수합니다. 음? 지금 이 아버지 사울을 하나님께서 버린 적이 버리셨는데도 불구하고 이 요나단은 하나님께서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음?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처럼 너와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이런 표현을 지금 하고 있어요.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게 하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 버리신 때에도 너는 너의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아라. 음? 자, 자, 어떤 상황이 전개될지 모르지만 이 요나단이 지금 이 다윗에게 부탁을 합니다. 음? 자신에게나 자신의 집에 이, 이 다윗의 그 인자, 어? 긍휼, 자비, 사랑을 베풀어라. 그것을 끊지 마라. 왜냐하면 자신이 이 다윗을 얼마나 아끼고 사랑하는지 너도 알지 않느냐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언약을 맺습니다. 십육 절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그리고 또 다윗은 이 요나단과 요나단의 가족을 보호해 주기를 바라는 그런 부탁을 하게 됩니다. 자, 십칠 절 다윗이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음? 그전에도 맹세를 했는데 재차 아, 확인을 하면서 다시 한번 맹세를 합니다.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나단이 다윗에게 내일은 초하루, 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초하루가 되면 왕과 그 가족들이 서로 만찬을 하면서 어? 대화를 하는 그런 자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다윗이 부마로서 사위로서 그 자리를 비게 되면 분명히 사울 왕이 묻게 되겠죠. 다윗이 왜 참석을 하지 않았느냐. 자, 너는 사흘 동안 있다가 빨리 내려가서 그 일이 있던 날에 숨었던 곳 에셀 바위 곁에 있으라. 그러면 자신이 아버지와 대화를 하면서 다윗에 대한 의중이 어떤지를 이제 확인할 수 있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확인을 하면 이 다윗의 숨은 이 바위 곁으로 자기가 어? 이렇게 화살을 세 번을 쏘겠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화살을 줍는 심부름꾼 이 아이를 통해서, 자, 네 옆에, 응? 네 옆에 있다 그러면 아버지께서 너를 죽이려고 하는 마음이 없으니까 너는 돌아와라. 음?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그리고 아이 앞쪽에 떨어졌다. 음? 화살이 아이 앞쪽에 있다 그러면 아버지가 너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으니까 너는 너의 갈 길을 가라. 음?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이제 그런 표현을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셨다. 그래서 너와 내가 말한 일에 대하여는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영원토록 계시느니라. 그러니까 다윗은 요나단을 믿고, 음? 아, 이 요나단이 아버지와 대화를 하면서 다윗의 어떤 음, 해치려는 마음이 있는지, 그를 어, 받아들이는 마음이 있는지를 어, 그가 파악을 하고 이제 사인을 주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요나단의 입장에서 아버지와 이 다윗의 사이에서 아버지의 편을 들어줄 수 없는 이 요나단이 아, 다윗을 얼마나 사랑하고 또 존중하고 아끼는지 여기 십칠 절에 자기 생명을 사랑함같이 그를 사랑하였더라. 자, 여러분 누군가 뭐 가족이 될 수도 있고 또 친구가 될 수도 있고 또 교회 지인이 될 수도 있는 그런 관계 속에서 누군가 자기 생명처럼 나를 사랑해 주는 사람이 있다. 그럼 얼마나 참 흐뭇하고 감사한 일입니까? 음? 자, 그렇다면 반대로 나도 누군가를 사랑만 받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내 생명을 사랑함 같이 사랑하는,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듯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의 그 사랑의 마음, 인자의 마음이 우리 속에 가득해서 여러분의 가족을 넘어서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가족인 우리 형제 자매에 대한 정말 우리가 이해하고 또 배려하고 경청하고 사랑하는 진짜 하나님의 교회, 진짜 하나님이 다스리는 천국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원수지간이 아닙니다. 우리는 다 사랑을 베풀고 사랑의 관계 속에서 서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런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않았다면 이런 사랑을 할 수가 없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내어주는 희생적 사랑을 우리가 받았어요. 그렇게 우리가 사랑으로 구원을 받고 지금 예수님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마음과 정신과 그 뜻을 가지고 여러분 우리 주변에 또 어, 우리의 이 가족들, 교회 안에서의 우리 성도들을 서로 바라보고 또 그런 사랑으로 섬기는 은혜가 넘치는 교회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 영광과 존귀를 돌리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런 사랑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감사와 감격과 은혜 속에서 이제 받은 이 사랑이 나의 가족을 넘어 그리스도 안에 가족들로, 성도들로, 형제 자매들로 이것이 잘 흘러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교회가 우리의 봉사와 섬김과 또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모든 기도 가운데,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더 큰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믿음의 공동체, 우리 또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프고 힘들고 상처 입고 고난 영혼들, 우리 주님의 말씀 안에 회복이 되고 치유가 되고 평안해지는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